이루어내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해야 됩니다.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우리의 소원, 꿈에도 소원은 통일입니다. 그 통일이 바로 우리는 자유통일입니다. 우리가 이게 누리는 자유통일을 해야 되지. 북한이 지금 북한 국, 저기 동포들이 당하는 저런 여러분들 김정은 독재하에 여러분 치하에 저렇게 여러분들 살고 있는 공산 여러분 정권의 그런 적화 통일을 해서는 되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세워질 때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바로 이 자유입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한미동맹 그리고 기독교 입국론을 우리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누립니다. 그러나 우리나라가 이렇게 좋은 자유의 나라를 세울 때 저 칠십 년 전에 북한의 김정은은 자유가 아닌 바로 인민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가 아닌 바로 통제, 문재인이가 여러분들 우리 마스크 쓰라고 백신을 맞으라고 이렇게 국민들을 통제한 이 통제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자영업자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네 명 모여라, 모이지 말라 그런 말을 했던 것이 바로 여러분 통제입니다. 통제. 이것을 북한이 통제 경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 좋은 한미동맹을 할 때 북한은 조중동맹을 했습니다. 이 조중동맹을 했고 그들은 바로 주사파를 종교로, 김정은이를 바로 종교로 하는 바로 그런 나라를 세웠는데 그것을 칠십 년 동안 이 두 나라가 이 두 체제로 왔으니 우리나라는 세계 십이 나라가 되었고 북한은 세계 거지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면 다 결정난 겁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라는 것을 우리는 칠십 년의 시간을 통해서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칠십 년 동안 바로 거지 나라가 된 겁니다. 바로 세계를 겁박하고 세계의 모든 이 양아치 짓을 하고 있는 나라가 바로 북한입니다. 지금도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기 뜻대로 한다면 미사일 쏘고 이 미사일을 쏠 때 우리는 이 안보를 걱정해야 됩니다. 더 이상 이런 잘못된 안보 걱정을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속히 북한을 자유통일로 해방해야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자, 우리 자유통일을 위한 천만 서명이 시작됐습니다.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꼭 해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아프가니스탄 보셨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왜 일어납니까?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국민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하고 상관없는 일이 아닙니다. 북한을 저렇게 그냥 놔뒀다가는 우리에게도 당할 내일로 다가올 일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사전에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선제적으로 북한을 통일시켜야 됩니다. 북한을 통일시키는 것은 무력이 아니고 정말 간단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김정은 저 북한의 저 여러분들 국민들을 북한의 동포들을 잡고 있는 문, 김정은 하나만 뽑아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자유의 통일의 염원을 가지고 이 천만 소명의 마음을 같이 하고 여러분 함께 하신다면 이 일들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런 노래를 불러야 됩니다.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바로 자유통일입니다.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바쁘고 코로나로 인해서 안보도 다 무너졌고, 여러분들 자유통일은 뭐 지나가는 분들이 자유통일 관심 없다는데 그것이 바로 뭣도 모르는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자유통일하고 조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체제로 자유통일을 하면 우리나라는 세계 더 미국 다음으로 뛰어난 나라가 됩니다. 우리나라의 이런 기술력, 우리나라의 자본을 가지고 그리고 북한의 저 자원과 저 인력을 가지고 우리나라가 자유통일만 하며 정말로 좋은 나라, 정말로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문재인이 거짓말을 했던 경험하지 못한 나라는 바로 북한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우리에게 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정말 조금만 마음을 갖고 애국심을 갖고 자유하는, 자유통일의 마음을 가지며 정말 우리나라 조금만 노력하면 정말 우리는 서로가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데 이것을 망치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문재인 세력입니다. 문재인이가 지금 퇴임하고 양산에 온다는데 양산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계십니까? 문재인이가 무슨 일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문재인이가 여러분들 대통령 당선되고 자기가 공약했던 말이 얼마나 기가 찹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그 공약을 하나라도 지킨 것이 있습니까? 있으면 저한테 와서 말씀해 보십시오. 저도 양산시민으로 문재인이가 정말 잘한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 하나도 잘한 게 없어요. 그가 말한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한 번도 못하, 경험하지 못한 나라. 바로 통제를 경험했고 북한에서야 있을 법한 이런 자유가 없는 나라를 경험했습니다. 예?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 문재인이가 우리 이 대한민국 국민을 사로잡았던 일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이제는 문재인이가 퇴임할 때 되니 우리가 이 코로나도 다 끝나고 이제 나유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 문재인은 대한민국 그리고 특별히 양산시에 여러분들 출신이라면 최소한 문재인은 양산에다가 우리 양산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기업이나 어떤 자기 어떤 노력 있는 이런 건물이나 어떤 것을 세워야 되는데 문재인은 양산 시민에게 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날아와, 내려와서 고작 하는 것이 자기 집 팽개치고 지금 자기 살 집을 여러분들의 세금, 여러분들의 피나는 세금, 양산 시민의 세금을 가지고 저 집을 사저를 만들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만듭니까? 우리 국민들에게는 집 두 채 가진 사람 집 한 채 팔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라 있는 부동산을 개판으로 만든 문재인 아닙니까? 여러분들 세금 얼마나 많이 냈습니까? 여러분들 그런데 문재인은 자기 집 나눴고 자기가 살던 집에 들어가면 세금도 안 들고 존경받을 건데 그것은 여러분들 뉴스에서 들었다 아시, 알다시피 여러분들 우리 양산에서 집을 팔면 여러분들 십칠억이라는 차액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서울 가서도 십억 이상 차액을 받는 땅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던 양산의 매곡동 그 사저를 모 언론의 얘기를 들어보니 십칠억의 차액을 받고 팔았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리고 자기는 여러분들 세금 가지고 지금 어디 갑니까? 예? 사저를 새로 짓고 그렇게 양산에 내려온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역대 대통령은 최소한 자기 지역은 챙긴다고 했습니다. 자기 지역에 자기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기업도 세우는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오십시오. 광주에 얼마나 광주 시민들이 저렇게 아직도 존경한답니다. 빨갱이 무슨 그걸 떠나서 자기 지역 광주 챙깁니다. 오늘이 사일구라고 합니다. 사일구 어, 민주화 광주 민주화 운동, 여러분들 거기에 여러분들 그 사람들을 민주화 운동했다고 일억씩 준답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문재인이 들어가 있답니다. 거기에 김경수 들어가 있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그때 김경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잘못된 자들이 여러분들의 세금을 지금도 좀먹고 있습니다. 그런 자를, 그런 잘못된 사람들을 여러분들 수사해서 그런 사람들을 잘못된 것을 감옥에 넣어야 되는데 이번에 민주당에 검수완박을 해서 이런 잘못된 이재명같이 대장동, 문재인같이 나라를 여러분들 전복했던 이런 자들을 수사해서 감옥에 넣어야 될 이 법을 여러분 막기 위해서 검수완박한답니다. 여러분들 답답하시죠? 여러분 답답하실 겁니다. 이렇게 나라의 법이 다 무너졌어요. 자유라는 이 자유라는 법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문재인이 이 양산에 내려오는 것을 여러분들 환영하면 안 됩니다.
가서 여러분들 계란을 던져야 돼요. 양산에 발을 붙이는 즉시 양산은 부끄러운 동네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선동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양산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가 양산에 해준 것이 뭐가 있습니까? 예? 지금이라도 오늘이라도 문재인이가 양산에다가 여러분들 정말 우리 양산 시민들, 젊은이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기업, 어떤 여러분들 어? 어떤 일들을 한다면 저도 문재인을 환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문재인이 고작 한 것은, 지금까지 한 것은 바로 북한을 위한 일밖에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유를 억압하고 코로나를 핑계로 우리 자영업자를 억압하고, 여러분 이것이 다 자유를 억압한 것이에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안 겪어도 이번에 잘 겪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베트남, 또 여러분 우크라이나, 지금 여러분들 자유를 못 누리, 누리지 못하는 그런 나라만 생각하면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자유통일을 우리가 지켜내야 됩니다. 이 자유를 지켜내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당선시켰다고 자유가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유는 우리 국민들이 염원하고 우리 국민들이 하나가 될 때 지켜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통일을 위한 천만 서명에 그저 지나가지 다음에라도 여러분들 그저 듣고 지나가지 말고 여러분들 마지막 우리 어르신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육이오도 겪으신 분들도 있고 어릴 때 여러분들 보릿고개도 겪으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비교하면 지금이 얼마나 좋은 나라입니까? 그런데 아직도 젊은이들이 그걸 모릅니다. 이 자유가, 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그냥 된 줄 알아요. 우리 어르신들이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집에서 자유, 우리 자녀들에게 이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시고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국가관을 심어 주시고 여러분들 이 자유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을 여러분들 심어 주십시오. 나라가 있어야 삽니다. 여러분들 나라가 있더라도 나라의 안보가 있고 나라가 부강해야 됩니다. 지금 아프, 저 우크라이나를 보십시오. 나라가 있지만 힘이 없으니까 러시아한테 저렇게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전쟁이라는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남의 일이 아닙니다. 왜 우크라이나가 저런 러시아한테 저런 고통을 당하느냐? 바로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힘을 기르고자 우크라이나가 유럽 동맹 나토에 가입하려고 했다가, 감사합니다 어머니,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니까 러시아가 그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걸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우크라이나 자기 나라로 만들 수 없으니 그걸 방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지금 우크라이나에게 미군이 도와줄 수 없고 유럽도 도와줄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동맹이 안 맺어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나토 유럽 동맹을 했으면 지금이라도 우크라이나에 여러 미군과 또 유럽, 나토 여러분들 그 동맹군이 들어가서 러시아를 무찌를 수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은 바로 동맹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저 지금 도와달라고 할 뿐이고 미군도 직접적으로 도와주면 이것이 제삼 차 전쟁으로 나가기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를 도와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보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한미동맹을 잘해서 이 자유동맹을 잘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북한이 저렇게 날뛰어도 우리나라는 이 자유를 계속 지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온 이 바로 사 대 기둥 때문입니다. 특별히 한미동맹을 잘해서 우리나라는 더 이상 중국도 우리나라에 침범할 수도 없고 러시아, 북한도 손을 못 대는 이유가 바로 한미동맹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한미동맹을 무너뜨리려고 주사파 종북 세력 문재인이가 만들어놓은 이 세력들이 바로 그 전에 여러분들 평화통일, 평화협정이라는 말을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쟁 없이 평화롭게 통일하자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거짓말입니다. 종전선언하자는 겁니다. 종전선언이 뭡니까? 바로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우리는 전쟁이 끝났으니 육이오 전쟁 이후 종전했으니 바로 미군 철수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전쟁이 끝났으니 미군이 나가면 그 즉시 바로 북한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군 철수, 미군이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이루어야 될 것이 바로 자유통일입니다. 북한을 김정은을 저것을 러시아로 보내고 김정은을 뽑아내고 바로 자유통일, 우리나라 체계로 자유민주통일한 다음에 그래서야 미군을 보내야 됩니다. 아니요, 저 생각에는 그때도 우리 미군은 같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미군 철수, 한미, 미군 철수 외치는 자들을 여러분들은 그런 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 소리 해야 됩니다. 지금도 광화문 광장에서 이석기 이 간첩 그걸로 들어간 이 이석기가 나오자마자 여러분들 바로 이석기를 중심으로 이 대한민국 미군 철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사는 것은 바로 물론 우리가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노력한 것도 있지만 바로 우리는 한편으로 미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신앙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미군이 왜 여러분들 이때 여러분들 해방 이후에 미군이 떠났지만은 그 미군이 왜 육이오 때 다시 돌아왔느냐? 바로 한국 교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철수한 미군, 이 대한민국의 전쟁에 났을 때 바로 우리 한국 교회 여러분들 성도들이 기도하고 또 이렇게 우리 이승만 또 대통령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이런 아프가니스탄, 우크라이나처럼 이런 전쟁 가운데서 미군이 우리나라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는 한미동맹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 그때 미군이 안 들어왔으면 우리는 어떤 나라가 되었느냐? 바로 북한 같은 나라, 바로 조선인민공화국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조선인민공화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바로 지금 거지 나라입니다. 세계 칠십 년 동안 여러분들 거지 나라, 양아치 나라, 세계를 겁박하며 대한민국을 겁박하는 나라, 이것이 바로 북한입니다. 이 북한을 그대로 놔뒀다가는 우리는 우크라이나 같은 일들을 우리는 늘 이렇게 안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군 때문에, 이 한미동맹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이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오 년 동안 이 자유를 여러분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잃고 우리가 이것을 이 교훈을 얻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우리 짧게 이 교훈을 우리가 얻었는데, 오늘부터 우리가 자유통일을 위한 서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도 이 자유를 지키기를 원한다, 이 지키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이 서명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종전선언 평화협정에 속지 말고 여러분들 자유통일입니다. 어, 이것도 누가 줬어? 누가 주고 갔어요? 사왔어요? 자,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 우리 상인 여러분, 조금 시끄럽지만 마이크 대지 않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은 이 말을 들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끄럽지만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귀담아, 귀, 귀 넘어 듣지 말고 여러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십시오. 찬찬히 생각해 보십시오. 자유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이 자유 대한민국이 바로 그러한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자유 대한민국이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육이오 이후에 우리 이승만 대통령, 건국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만들어 이렇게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그 반대로 김일성이가 자유민주주의 아닌 인민민주주의입니다. 인민민주주의가 뭡니까? 국민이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북한의 국민이 주인입니까? 우리나라도 대통령들이 국민은 주인이다 말하면서 그들은 국민을 정말로 주인으로 생각지 않고 자기의 권력과 자기 이익만 했던 이 대통령들을 우리는 심판해야 됩니다. 그런 북한은 우리나라가 자유시장 경제로 열심히 우리가 노력하고 팔고 하는 이 노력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부와 우리의 모든 재산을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누릴 수 있는데, 북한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 통제 경제로 했습니다. 통제 경제는 마치 우리가 얼마 전에 마스크 보급받고 여러분들 백신 맞아라 똑같습니다. 북한은 지금도 인, 인민들에게 쌀을 보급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바로 통제 경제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나라가 한미동맹할 때 북한은 바로 조중동맹, 공산주의 동맹을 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기독교 입국론, 이승만 대통령이 왜 기독교 입국론을 했느냐? 역대 세계를 돌아보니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바로 기독교 국가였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은 지금도 기독교 나라입니다. 기독교 나라의 나라가 되, 되니까 이 국, 국가가 잘 사는 걸 보고 우리 대통령이 바로 이 대한민국을 정말 기독교 나라로 만들어야 됐다라는 그런 건국 이념이 바로 네 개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나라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우리가 이런 사개 기둥을 세울 때 저런 잘못된 사대 기둥, 특별히 마지막 김정일을 여러분들 주석으로 모시는 대통령으로 삼는 김, 그를, 그를 여러분들 주석으로 삼는 걸로 만들어서 이 북한이 이 잘못된 체제 때문에 칠십 년 살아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칠십 년 지나고 보니 우리나라는 세계 십이 강대국, 북한은 세계 거지 나라가 되었고, 그것도 못지않아 여러분 나라를 세, 세계를 위협하는 핵무기로 여러분들 위협하는 그런 양아치 나라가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틈만 나면 미사일을 쏘고, 그것도 우리나라가 우리 여러분들이 준 쌀, 우리나라가 준 여러분들의 돈, 그것으로 다 미사일 만들고 핵무기 만들고 그 짓을 이 정부들이 했습니다. 주사파 정부들, 좌파 정부들이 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좌우를 떠나서 여러분들 대한민국 사람이 돼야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 돼야 돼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자유 통일을 위한 여러분들 서명에 여러분 참여하는 자만이 바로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유 국민, 대한민국에 산다고 자유 국민이 아니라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서명을 하는 자만이 자유 대한민국의 진정한 국민이라고 저는 생각하니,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들도 이 서명을 통해서 나도 자유 대한민국 국민이다, 나도 자유 대한민국 양산 시민이다를 여러분들이 여기에 서명을 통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자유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천만 서명, 우리 십이, 우리 서명, 자유통일한 천만 서명에 동참해 주시고 서명해 주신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매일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라 사랑하는 마음도 여러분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통일 서명, 여러분 이 천만 서명에 여러분들 서명하시면 그것이 애국이요, 여러분들이 자, 나라 사랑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자, 여기 우리 서명하시는 분들 여러분 또 바쁜 길이라도 꼭 서명하고 가세요. 이름, 전화번호, 그리고 여러분 주소만 써주면 됩니다. 동의하시면 됩니다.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자, 여러분들 서명해 주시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삼십 초만 하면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 사랑하는 마음을 여러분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 꼭 서명해 주십시오. 삼십 초도 걸리지 않아요. 자, 우리 문재인을 여러분들 절대로 양산 시민들 환영하면 안 됩니다. 쓴소리 해야 돼요. 반드시 검찰들이 수사해서 감옥에 들어갈 자들은 감옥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죄를 지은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야 되죠. 죄를 안 지은 사람을 감옥에 넣으면 됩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여러분들 정말 감옥 갈 죄가 있었습니까? 예? 지금은 치면은 여러분들 문재인은 감옥을 두 번, 세 번 더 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 전광훈 목사님 감옥 가야 될 사람입니까? 감옥 안 가고 여러분 감옥을 세 번이나 갔다 왔어요. 그러나 그분은 여러분 국가에서 모든 것이 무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자유와 죄 없는 사람을 감옥에 넣는 바로 그것이 이 자유를, 헌법을 무시하는 세력이에요. 북한에서 이런 말하면 바로 저는 정치범 수용소에 가야 될 자입니다. 우리가 정치인들에게 똑바로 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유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북한에서 제가 이렇게 문재인 욕하고 지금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욕하고 저희들은 범죄 집단이다 말하면 여러분 저는 바로 감옥에 가야 됩니다. 바로 정치범 수용소 여러분들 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유가 있습니다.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하다고 말할 수 있는 자유. 근데 잘못된 것을 잘못하지 않았다고 입을 틀어막는 바로 이 잘못된 그 일들을 검수완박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이 세력들이 있습니다. 헌법을 무시하는 여러분들 정말 자유와 정의를 외쳤던 그런 세력들이 오히려 자유와 정의를 무시하고 여러분들 국가를 전복하고 헌법을 무너뜨리는 이런 지금 때가 왔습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는 일천만 자유통일 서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그 여러분들 명언을 우리는 오늘 다시 새겨서 일천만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 자유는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희생으로 이 자유는 세워집니다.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육이오 이후에 우리가 이 자유를 빼앗기고 우리 일제 삼십육 년에 자유에 빼앗겼을 때 이 나라를 지키고자 자유를 지키고자 피 흘렸었던 우리 독립운동가, 또 육이오 때 여러분들 이 나라 대한민국 이 나라 이름도 모르는 그런 나라에 와서 정말로 이 나라 자유를 지켜줬던 그런 우리 유엔군 미군들이 와서 이 땅에 피 흘렸던 이 사건들을 우리 국민들, 양산 시민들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잊고 그런 사람들을 매국노라, 여러분들 극성파라 말하는 이런 잘못된 이 선동 주사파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 자유를 빼앗기 위해서 종전세력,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운운하며 우리 국민들을 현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자유통일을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을 다 뽑아내고 북한을 해방해야지 우리는 아프가니스탄 같은 일들을 당하지 않고 또 우리는 우크라이나 같은 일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그저 이 여기 상태에서 그저 북한에게 다 여러분들 북한도 인정하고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도 인정하면서 이렇게 통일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는 제이의 우크라이나, 제이의 아프가니스탄, 제이의 베트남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자유통일을 해놓고 거기 그때 가서 우리는 우리는 자유를 우리는 그때 가서 우리는 그때 가서 우리는 우리 한, 어, 한미동맹을 철회해도 됩니다. 미군이 나가도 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것은 미군이 좋아서 아닙니다. 우리 미군도 있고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우리나라도 안보가 되고 자유가 통일이 되면 우리나라가 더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름 하나 써주시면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 다음 세대, 다음 우리 대한민국이 더 잘 사는 세대, 세대 정말 여러분들이 귀한 일을 하는 겁니다. 그 옛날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독립운동했던 우리 독립운동가, 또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 흘렸던 우리 국군들, 우리 유엔군들 만큼이나 우리가 이 자유통일을 위한 서명을 하시는 이 일이야말로 여러분들 정말 전쟁 없고 정말 여러분들 우리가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이 애국운동입니다. 이 일에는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유통일을 위한 일천만 서명에 우리 양산 시민 여러분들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주사파 종북 세력, 특히 이제 문재인 대통령 양산 내려오는데 절대로 여러분들 양산 시민 여러분들은 문재인을 환영하면 안 됩니다. 문재인이 양산 와서 우리가 대통령을 보유한 양산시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양산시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잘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양산시에 잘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역대 대통령은 최소한 자기, 자기가 사는 지역은 직, 여러분들 자기 지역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킵니다. 그 자기 지역은 여러분들 또 거기에다가 여러분 기업도 세우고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정말 이제 한 달, 한 달도 안 돼서 퇴임을 하는데 문재인이 양산시에 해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양산시민 여러분들 문재인 대통령을 통해서 하나 여러분들 뭐 좋은 여러분들 뭐 받은 거 있으면 한번 와서 얘기해 보십시오. 여러분 문재인이 뭐 재난지원금 줬다, 우리 상인들한테 돈 백만 원씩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줬다. 문재인이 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돈이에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받은 그 세금으로 준 돈, 이제 여러분들 우리 정권 바뀌면 다음 정권 차기 정권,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이 갚아야 될 돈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문재인이 해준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또 양산시민 지금 재난지원금 오만 원 받죠. 절대로 문재인이 준 게 아닙니다. 이 양산시에서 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세금 낸 거, 남아도는 거, 그거 다 주는 거예요. 그거 받, 받아도 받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받아도 우리는 애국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죠. 예? 이런 것을 꼭 아시고 여러분들 애국하는 마음, 특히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양산시민 여러분 꼭 천만 서명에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선동도 아닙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국가를 사랑하는